음, 안녕하십니까. 연세의대 강남세브란스병원 비만대사수술센터 안수민입니다. 어, 오늘은 어, 왜 비만대사수술을 꺼리는가에 대한 음, 두 번째 에, 시간입니다. 음, 먼저 답을 드리고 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전에 말씀드린 어, 안전에 대한 의구심과 더불어서 두 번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음, 비만대사수술 자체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지 않나, 또는 어, 병적 비만 또는 고도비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지 않나 하는 어, 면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환자를 편견에 시달리게 하고 또 차별하고 낙인을 찍는 효과를 만들고 어, 그런 상황에서 지내는 환자분들 또 그런 가족들조차도 어, 이해도가 많이 떨어지면서 환자 자신도 어, 본인의 질병에 대한 자각이 어, 부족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치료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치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회 전반적으로 어, 현재 지금 말씀드린 상황 두 번째 원인 비만대사수술 꺼리는 이유가 정보가 부족한 것에 기인하지 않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리기 이전에 어, 우리나라 비만대사 수술 어, 시행 건수의 연례 변화 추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삼 년도부터 어, 시작된 통계에 따르면은 어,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을 거치면서 어, 천 건, 천오백 건을 넘어가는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 한 오 년 이상의 침체기를 거치게 되는데요. 그리고 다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최근에 이르기까지 음, 상당히 증가한 어, 연간 수술 건수를 보이게 됩니다. 왜 이 그래프를 보여드리냐면 이 비만 대사 수술이 다른 <clears throat> 외과의 어, 주요 수술과 달리 상당히 사회적인 이슈에 민감하고 또, 어, 인식의 변화가 어, 개인적으로 또는 어, 비만 대사 환자를 가지고 있는 가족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주위 환경들이 음, 일반, 어, 소셜 미디어라든가 아니면 언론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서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대로, 어, 만약에 이천 년대 초반부터의 트렌드가 지속됐다 하면은 최소한 삼천에서 오천 분 정도가 매년 비만대사 수술을 어, 받는 것이 예측이 됐었습니다.
예, 그런데, 어, 이천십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급격한 감소 추이가 몇 년간 유지가 됐습니다. 이런 이유는 뭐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비만 대사 수술 환자에 대한, 어, 조절형 위밴드 수술이, 에, 퇴출이 돼 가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연간, 어, 사오백 건 정도의, 어, 비만 대사 수술을, 어, 루와이 우회술이라든가 아니면, 음, 조절형 위밴드를, 어, 다시 만들어주는, 다시 전환해주는 수술을 시행한다든지 또는, 어, 그 시기에 굉장히 각광을 받기 시작한 위소매절제술을 시행하면서 한 오 년 정도의 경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에 아시는 것처럼, 어, 보험 급여화가 시작되는 분위기가 조성이 됐습니다. 이것은 비만, 어, 환자가 증가하는 데 첫 번째 원인이 있었고, 어, 정책 입안자들이라든가 학계에서, 어, 강력하게 추진할 만한 그런 주변 상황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서 보험 급여화가 이루어진, 어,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는 현재까지 연간 이천 분 또는 이에서 삼천 분 정도의 환자분들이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꺼린 이유 첫 번째로 했던 건 이미 답이 나왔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음, 합병증에 대해서는, 어, 주요 외과 수술보다 오히려 낮게, 어, 되어 있고, 어, 적게 진단해서 교정이 당연히 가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기 부작용, 수년 동안 생기는 부작용들에 있어서는 당연히 코스에 대한, 어, 평가가 끝나 있기 때문에 학술적인 연구 결과로 봐서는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대한 조치들은, 어, 이미, 어, 각 센터에서 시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발생 시에도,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교정이 사실은 가능한 것들이 대부분이라 합병증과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는 거는 조금, 어, 제외하고 비만대사 수술을 바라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만대사 수술에 대한, 어, 그런 이해가 부족하다는 오늘의 본론을 말씀드리면서 몇 가지 자료를, 어, 어, 보여드리려 합니다. 음, 대한비만대사외과학회하고 그다음에, 어, 비만대사 수술에 관여하는 글로벌 회사들이 예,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어, 비만대사 수술에 대한 우리나라의 인식도를 조사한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현재 이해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식도 조사에서는 사회 또는 개인 전반에 대한 이런 인식도에 대한 조사가 있었고요. 의료진에 대한 인식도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 의료진에 대한 거는 외과의사는 빠져 있고 비수술적 비만 치료를 기존에 담당해 오던 여러 선생님들에 인식도 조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을 거치면서, 어, 우리나라에서 노출되어 있는 여러 가지 미디어를 분석을 해서, 어, 인식도를 평가를 한번 해보는 툴을 이용을 했고요. 키워드를 가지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도비만, 그리고 비만 대사수술, 그리고 고도비만의, 에, 병적 개념이 들어간 병적 비만, 당뇨수술, 비만수술 등의 키워드를 가지고 과연 여러 미디어가 얼만큼 여기에 대해서 커버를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 뉴스량이라든가 이런 또는 검색하는 트렌드 같은 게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거는, 어, 소셜 매트릭스에 한번 넣어서 분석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검색어 특성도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음, 주로는 이천십팔 년과 보험이 시작된 이천십구 년도 이의 상황을 비교 분석하는 결과들을 보여드리게 됩니다. 미디어 coverage 변화는 뉴스 기사량으로 평가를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붉은 기둥으로 나와 있는 것이 이천십구 년도 비만대사 수술 보험급여화 이후입니다. 전반적으로 조금씩 다 고도비만, 비만대사 수술, 당뇨수술, 비만수술, 병적 비만에 약간씩 증가하는 듯한 트렌드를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어, 이게 대부분 중요하다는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맨 왼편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도 비만에 대한, 어, 이런 기사량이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어, 더 재밌는 거는 고도 비만보다 더 병적 질병의 개념이 포함된 병적 비만이라는 개념에 대한 뉴스 기사량은 고도 비만의 아주 미미한 부분을 차지를 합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작은 기둥입니다. 그리고 그조차도 수술 급여, 보험 급여가 된 이후에도 거의 변동이 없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병적 비만에 대한 수술의 대상이 되는 이런 거에 대한, 어, 기사가 상당히 미미한 수준이고 보험 급여화 이후에도 거의 증가량이 보이지 않는, 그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환자나 아니면 일반인들이 이제, 어, 어, 검색을 하는 검색량 변화의 트렌드 그래프인데요. 어, 좌측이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우측으로 갈수록 이천십구 년도의 데이터입니다. 보면 점진적으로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증가하는 검색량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얼만큼, 어, 미디어에 노출되는 거에 민감한지를 한번 보면, 어, 이천십팔 년 시월에 한번 피크가 있었고요. 검색량에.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삼, 사월에도 피크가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비만대사 수술이 당뇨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케이비에스 방송에 한번 있었던 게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그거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검색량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삼, 사월경에는 보험 적용 기준에 대해서 신문에 일간지의 기사들이 배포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 한 번 더 피크가 되죠. 그래서 주요 매체들이 나서서 비만대사 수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정보를 정확히 제공하는 것이 얼만큼 환자나 또는 가족들의 어, 관심을 끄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cial metrics 분석을 보면 고도비만이라는 키워드와 관련 있는 것이 어떤 순서대로 어, 검색이 되느냐를 본 건데요. 고도비만이 과연 치료가 필요한 것이냐라는 어, 관점에서 치료와 연관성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천십팔 년에는 그 동그라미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한 사십 위권의 치료의 개념이 들어옵니다. 고도비만과 치료. 이천십구 년에는 고도비만과 치료의 개념을 연관시키는 게 전년도에 사십 위권에서 십구 위권으로 올라오게 되죠. 그러나 어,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일 위에 항상 올라와 있는 겁니다. 결국 고도 비만은 치료의 개념이 에, 어, 란 인식이 거의 없는 거죠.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니 역시 다이어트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시는 것처럼 어, 다이어트가 고도비만 치료에 에, 가장 좋은 어, 방법이 아니라는 것은 제가 여러 강의를 통해서 또는 현재는 많이 어, 알고 계신 부분이죠. 그러나 역시 어, 매트릭스 분석에서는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고도비만과 치료를 연관시키는 것들이 매우 부족한 게 사회의 인식이죠. 네, 이런 이유로 대단히 중요한 비만대사 수술을 꺼리거나 또는 회피하거나 또는 어, 접하지 못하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비만, 고도 비만이 아닌 비만대사 수술이라는 키워드를 한 발짝 깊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깊은 이해들을 갖고 있다는 게 발견이 됩니다. 비만대사 수술을 키워드로 했을 때 연관 키워드의 순서는 어, 비만, 당뇨들이 top rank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앞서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듯이 비, 고도 비만과 치료의 개념을 연관시키는 게 힘들고, 그러나 치료의 개념으로 들어온 상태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해가 깊어지는 거죠. 그러면 비만대사 수술에 대해서 과연 느낌을 어떻게 가지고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감성어 분석을 해본 결과가 이제 그래프 두 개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십구 년 사이의 변화는 전체 건수를 나타내는, 어, 감성어 분석의, 에, 호의적이건 비호의적이건 간에 여기에 들어온, 어, 건수들은 상당히 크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호의적인, 어, 공감대를 갖고 있는 감성어들의 빈도가 어떻냐, 파란색으로 표시된 건데요. 어, 상당히 증가하는 듯한 트렌드를 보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비해서. 그래서 조금은 더 호의적인 상황이 된다고, 어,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어, 호의적이지 않은 감성어들도 역시 그대로, 어, 나타나고 있는 게, 에, 현실입니다. 그래서 긍정 키워드는, 어, 비만대사 수술이 돼서 어떤 내용이건 간에, 어떤 또는, 어, 미디어 매체건 간에, 음, 긍정 키워드의 건수들이, 어, 칠, 팔 배 증가했다는 것은 현 사실인 것 같고요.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뭐 여러 가지 사망 사건이라든가 뭐 보험에 관한 단순한 문의 같은 것들이 주로 내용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오면, 어, 감성어의 호의적인 내용들은 증가했으나 단점이 하나 발견이 됩니다. 이것이 대개 병원 홍보 쪽에서 나온 호의적인 감성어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는 환자들의 비만대사 수술 후기 같은 곳에서 나오는 호의적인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메이저 매체에서로부터 발단이 되는, 어, 감성적인 호의적인, 어, 키워드들은 여기 부족함을 그대로, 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어, 좀 복잡한 내용이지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환자와, 어, 사회의 비만 대사 수술, 그리고 좀 더 포괄적인 의미에서의 고도비만과 병적 비만에 대한 인식도를 종합해보면, 미디어 분석을 통해서 종합해보면, 비만 대사 수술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는 어느 정도 증가한 걸로 비만 대사 수술 급여화 이후의 변화가 보여집니다. 어, 이것들은 이제, 어, 수술 관련해서 기사량이 증가한 것, 또, 어, 수요자로서의 검색량이 증가한 것들이, 에, 보여지고 있는 결과고요. 고도비만 연관 키워드로 비만대사 수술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증가한 것도 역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어, 역시 들여다봐야 될 것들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이제 비만대사 수술이 긍정적인 인식은 조금 늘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아까 빨간 그래프에서 봤듯이 부정적인 인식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전통적으로 고도 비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도 일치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고도비만 수술에 대한 기사 내용은 여전히 병원 등에서 배포하는 이런 일회성인 홍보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미디어, 그러니까 주류 매체의 어, 노출되는 횟수들이 아직 많이 부족한 거죠. 그리고 대부분 비만대사수술 외과 의사들이 본인들이 하는 일이, 어, 새로운 일들이기 때문에 또는 환자 유치를 위해서 긍정적인, 어, 그런 감성어들을 포함하는, 어, 여러 가지 홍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들이 앞서 말, 마, 보여드린 그래프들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어, 정도는 사실은 아닙니다. 환자 유치하고 환자 및 대국민 홍보와 정책 유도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거나 아니면, 어, 제가 신경 쓰고 있는 것처럼, 어, 환자 교육이라든가 대국민 홍보, 그 다음에, 어, 복지부의, 어, 정책 입안자들을 설득하는 이런 내용들이 조금 더 강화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는 좀 등한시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어, 계속 해야 되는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것들이, 어, 메이저 언론 매체에 노출이 되면 홍보 자료, 국민 홍보 자료나 아니면 환자들에 대한, 어, 정확한 자료 제공 소스로 이용될 수 있다는, 어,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환자 입장에서 수술 치료 선택에 필요한 아주 정확하고 올바른 정보의 습득 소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두 번째는 사회적인, 어, 이 고도비만, 병적 비만, 또 비만대사 수술의 인식도를 올리는 데 필요한 주류 매체를 이용한, 어, 정보 보급이, 아, 절실한 것이죠. 어, 외과 의사들을 제외하고, 어, 비수술적 치료를 하고 있는 의료계의 인식을 한번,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들여다봤습니다. 이 서베이는 이천십구 년도에 진행을 한 거고요. 비만대사외과 학회와 시장조사기관이 공동으로 진행한, 어, 결과입니다. 결과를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비만대사 수술에 대해서 이분들이 얼만큼 인지를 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죠. 아, 비만수술 자, 수술 자체에 대한 인식도는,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인지를 하고 계시고요. 체중 감량을 통한, 어, 다른 동반질환, 당뇨를 포함한 개선 효과가 좋다는 것도 인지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체중 감량, 감량 효과가 좋다는 거 역시 잘 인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어, 한 발자국 들어가서 이제 비만대사 수술은 뭐 어떤 게 있느냐라고 들어갔을 때는 이게 좋지 않습니다. 비만수술 자체에 대한 인지도에 비해서는, 어, 종류에 대한 개념으로 들어가면 좀 많이 떨어지고요. 심지어 대답하신 분들 중에는, 어, 지방흡입술을 이 비만대사 수술로 오인하고 계신 분들도, 어, 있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어, 제가 일 번 꺼리는 이유로, 어, 말씀을 드려온 바 있던 안전성에 있어서의 의문입니다. 반수의 의사 선생님들이 안전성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이미 검증이 된 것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마도 이것은 이천십삼 년도, 사 년도에 있었던 우리나라의 특별한 이벤트, 그리고 각 나라에서 한두 번씩은 모두 홍역을 치렀던 셀럽에 관련된 문제들 때문에 뇌리에 깊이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전기가 돼서 안전성을 어, 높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 메이저 매체에서 이런 자극적이고 소모적인 것들을 어, 소모에서 끝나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 않고, 이런 책임에 대해서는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언젠가는 책임을 묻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 그것을 소모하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치료의 적기를 놓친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상황은 호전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게 의료계에서도 인식 오류가 많이 있는 게 이런 서베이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는 거고요. 비만대사 수술 자체에 대한 인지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효과 빠르다. 예, 당연히 예, 이렇게 느끼고 계신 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편의성이나 삶의 질 향 상승 효과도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감지하고 계십니다. 합병증 발생이 이제 비만 치료를 다른 치료들로 했을 때, 어, 감소시키는 것보다는 수술로 효과를 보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예, 그리고 나중에 겪어야 될 비만 관련 합병증의 위험으로부터, 어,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또, 어, 다른 막연한 걱정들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게 단점으로 지적하신 것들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일 강조하신 것들이 수술 관련 부작용입니다. 역시나 환자분들이나 또는 비수술적 치료에 종사하시는 비만 전문의들에 있어서도 수술은 안전하지 않지 않느냐라는 그런 편견들을 가지고 계신 거죠. 이미 끝난 문제가 계속 아직도 이렇게 물 밑에 남아 있습니다. 어, 이런 뭐 재수술에 대한 우려라든가, 예, 심지어는, 어, 본인들이 전통적으로 하고 계시던, 어, 치료 방식에 대한 환자들의 로스, 예, 여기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가의 수술 비용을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 우측의 단점들을 보면 사실은 이미, 에, 얘기가 끝난 문제들에 대해서 막연한 걱정들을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많고, 이분들이 일반 환자나, 어, 일반인들이 아닌 의사라는 것에도 사실은, 어, 놀라운 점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이런 내용들은 왜 비만대사 수술을 꺼리는가, 전체 윤곽으로 볼 때는, 어, 큰 대주제들의 두 번째의 문제입니다. 비만대사 수술 꺼리는 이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두 번째 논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 결국 정보의 오류, 사회적인 편견, 사회적인 이해 부족, 심지어 본인의 자각 부족, 이런 것들이 원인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 데이터에서 이런 것들이 정말 현실에 나타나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정리를 해보면, 어, 두 번째 대답, 비만대사 수술을 꺼리는 이유의 두 번째 대답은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다, 부족해도, 어, 예상보다 너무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정보에 대한 당연히, 예, 노출 기회가, 어, 아주 낮습니다. 아, 누구의 책임을 따지기 전에 이 문제는 계속, 어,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근본적으로는, 어, 고도 비만과 병적 비만의 에, 우리 단어의 차이에서 보듯이, 어, 질병으로 인식하고 치료가 필요하다는 대한 인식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고도 비만이 이제 질병이고, 어, 병적 비만 치료에 있어서 가장 장기적으로 효율성이 가장 크고 또 안정성 있게 유지되는 거라는 거는 이미, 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어, 널리 해외에서는 받아들여진 그런 내용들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어, 그로부터 삼십 년 뒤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아직도 많이 뒤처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두 번째로 제기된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부족한 인식을 이제 개선을 하고, 어, 정제된 아주 정확한, 음, 이런, 어, 정보 제공 기회를 계속 늘리고, 어, 조금 더 신뢰성 있는 매체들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할 필요성들이 점점 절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왜 수술을 꺼리는가, 왜 이렇게 수술이 저조한가에 대해서는 이제, 어, 다음에 이제 비용 효과에 대한 이런, 어, 문제들도 아마 걱정거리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드릴 시간을 마련할 거고요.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